안녕하세요. 오늘 여러분과 함께 나눌 이야기는요. 예수님이 내리신 처방전 중에 아마 가장 이상하고 또 가장 놀라운 처방전에 대한 이야기입니다. 과연 어떤 내용일지 지금 바로 시작해 볼게요. 자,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머리도 식힐 겸 아주 간단한 질문 하나 드려볼게요. 우리 수학 시간에 1 더하기 1은 뭐라고 배우죠?
그렇죠. 뭐 당연히 2죠. 모르는 사람이 없을 겁니다.
그런데요, 만약에 1 더하기 1이 1이 될 수도 있다면 어떠실 것 같으세요? 이게 무슨 똥딴지 같은 소리냐 싶겠지만 오늘 우리가 살펴볼 이야기에서는 이 간단한 산수가 완전히 다른 아주 깊은 의미를 갖게 됩니다. 바로 마가복음 2장에 나오는 이야기인데요. 4명의 친구, 그리고 1명의 아픈 친구, 그러니까 4 더하기 1이 어떻게 기적을 만들어냈는지 그 상식을 뛰어넘는 믿음에 대한 이야기입니다. 이 이야기의 중심에는 한 남자가 있어요. 중풍병, 그러니까 지금으로 말하면 아마 뇌졸중 같은 병으로 온몸이 마비돼서요. 정말 자기 힘으로는 손가락 하나 까딱할 수 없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. 그런데 어느 날 이 남자의 친구 4명이 예수님이 동네에 오셨다는 소문을 듣게 돼요. 그리고 결심하죠. 그래, 무슨 수를 써서라도 우리 친구를 예수님께 데려가자.
근데 이게 웬걸요. 예수님이 계신 집은 이미 사람들로 발 디딜 틈이 없는 거예요. 문으로는 도저히 들어갈 수가 없었어요. 보통 사람 같으면 아, 오늘은 안 되겠다 하고 포기했을 텐데 이 친구들은 달랐습니다. 그들은 정말 아무도 상상하지 못할 아주 과감한 계획을 세웁니다. 바로 지붕으로 올라가서 지붕을 뚫어버리는 거였죠.
자, 여기서 성경은 아주 중요한 포인트를 짚어줍니다. 예수님께서 아픈 사람의 믿음이 아니라 바로 그 친구들, 그들의 믿음을 보셨다는 거예요. 정말 대단하지 않나요? 친구들의 이런 엄청난 노력 끝에 드디어 예수님 앞에 눕게 됐는데 예수님의 첫 마디는 모두의 예상을 완전히 빗나갑니다. 눈에 보이는 이 육체의 마비가 아니라 훨씬 더 깊은 문제를 먼저 건드리시거든요. 바로 이 말씀이었어요. 아들아, 네 죄가 용서받았다. 몸을 고쳐달라고 데려왔더니 갑자기 죄를 용서한다고 말씀하시니까 이 말을 듣는 순간 그 방 안의 분위기가 싸늘하게 얼어붙습니다.
왜냐하면 그 자리에 있던 율법 전문가들, 서기관들이 속으로 이런 생각을 한 거죠. 아니, 저 사람이 뭔데 저런 말을 해? 저건 신성모독이야. 죄를 용서하는 건 오직 하나님 한 분만 하실 수 있는 일인데?
여러분, 당시 신성모독은 돌로 쳐 죽여도 할 말 없는 엄청난 죄였습니다.
근데 예수님은 그들의 생각을 이미 다 꿰뚫어 보고 계셨어요. 그리고 그들에게 아주 날카로운 질문 하나를 던지십니다. 이건 사실상 예수님 자신이 누구인지를 증명하기 위한 완벽하게 설계된 질문이었죠.
예수님이 이렇게 물으세요. 자, 네 죄가 용서받았다 라고 말하는 거랑 일어나서 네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고 말하는 거랑 둘 중에 뭐가 더 쉽겠냐? 가만히 생각해보면 죄 용서는 눈에 보이지 않으니까 그냥 말만 하면 되는 거잖아요. 쉬워 보이죠? 근데 마비된 사람한테 일어나 걸으라는 건 당장 눈앞에서 기적이 일어나야 하니까 훨씬 어려워 보입니다.
하지만 바로 여기에 예수님의 핵심 논리가 숨어 있습니다. 진짜 어려운 건 사실 죄를 용서하는 것이라는 거죠. 왜냐? 그건 인간의 영역이 아니에요. 오직 하나님만이 가지신 고유한 권위이기 때문입니다.
그래서 예수님은 이 논리를 증명해 보이시는 거예요. 좋다. 내가 눈에 보이지 않는 죄를 용서할 권위가 있다는 걸 너희들 눈에 보이는 기적으로 증명해 주겠다. 이렇게요.
그리고는 그 중풍병자에게 모든 사람이 듣도록 선포하십니다. 내가 네게 말한다. 일어나서 네가 누워있던 자리를 들고 집으로 가거라. 바로 그 순간 정말 믿을 수 없는 일이 벌어집니다. 평생을 누워만 있던 그 남자가 벌떡 일어나더니 자기가 누웠던 침상을 직접 들고 모든 사람이 보는 앞에서 너무나도 당당하게 걸어나가는 겁니다.
이 하나의 사건은 모든 것을 증명했습니다. 예수님께는 육체의 병을 고칠 능력이 있다. 그리고 그것은 곧 눈에 보이지 않는 영혼의 죄를 용서할 권위 또한 가지고 있다는 증거다. 결론적으로 예수님은 바로 인류의 가장 깊고 근본적인 문제, 바로 이 죄의 문제를 해결하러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명백히 보여준 거죠.
자, 그런데 이 놀라운 기적 이야기는 여기서 그냥 끝나지 않습니다. 마지막으로 우리 모두에게 아주 중요한 질문 하나를 던지거든요. 바로 우리는 과연 어떤 친구인가 하는 질문입니다.
생각해 보세요. 이 네 명의 친구들은요, 친구를 살리기 위해서라면 뭐든지 할 각오가 되어 있었어요. 사람들이 빽빽하게 막아서는 것 문제 없었습니다. 남의 집 지붕을 뚫어야 하는 수고와 나중에 물어줘야 할 수리비? 그런 건 전혀 중요하지 않았죠. 그들의 믿음은 그냥 믿습니다 하고 말로만 끝나는 게 아니라 어떤 어려움이라도 감수하는 진짜 행동으로 나타났습니다. 이 이야기가 바로 오늘 우리에게 묻고 있는 겁니다. 혹시 여러분의 삶에도 누군가가 지붕이라도 뚫어서 데려가줘야 할 사람이 있지는 않나요?
우리의 믿음과 수고를 통해 그 사람의 가장 깊은 문제를 해결해 주실 수 있는 유일한 분, 예수님께로 데려가야 할 바로 그 사람은 누구일까요?
오늘 이야기 어떠셨나요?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따뜻한 댓글은 저희가 다른 컨텐츠를 만드는데 정말 큰 격려가 됩니다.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더 흥미로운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